충주에서 교도소 동기를 속여 마약을 투약하게 한 혐의를 받는 오십 대가 붙잡혔습니다.
경찰은 몸에 좋은 약이라며 마약이 든 물병을 건네 마시게 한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. 정현아 기자의 보도입니다.
충주경찰서는 이달 초 사십 대 남성 A씨로부터 마약을 마신 것 같다는 제보를 입수했습니다. 실제로 마약 시약 검사를 한 결과 양성 반응이 나왔습니다. 경찰은 오십 대 남성 B씨가 교도소 동기인 A씨와 연수동의 한 주점에서 만나 몸에 좋은 약이라고 속이고 메스암페타민, 일명 필로폰이 든 물병을 건네 투약하게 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또 경찰은 B씨의 거주지에서 주사기도 압수했고 B씨가 차량에서 마약을 투약한 혐의도 포착해 마약 소지와 제공, 투약 혐의로 검거해 구속 수사했습니다.
나도 모르게 마약을 투여, 투약 당한 것 같다 신고를 해서 수사에 착수를 해서 사월 중순경 피의자 검거해서 조사해 보니까 피의자가 그 마약 투약, 소지, 제공한 혐의가 인정이 돼서 사월 이십오일 날 충주검찰청으로 구속 송치했습니다.
한편 경찰은 오는 칠월 삼십일일까지를 마약류 범죄 척결 기간으로 정하고 집중 단속 활동을 하고 있으며 마약 사범 신고 등 시민들의 관심과 협조를 당부했습니다. 씨씨에스 뉴스 정현아입니다.